십삼 년 구월 고이 삼십사 번 또 가볼게요. 여기는 뭔 얘기냐 또. Have you ever, 자, 한 적이 있느냐? Notice, 알아차린 적이 있느냐? 혹시 너 알아차린 적이 있니? 자, sometime 네가 가끔 lean forward, 앞으로 이렇게 기울여져요. 앞으로. 언제요? 누군가가 you are talking with, 너와 얘기, 네가 얘기하고 있는 거죠. 누군가가 자, lean forward. 에, 누군가가 너한테 이렇게 얘기하면서 고개를 앞으로 이렇게 수그리는 거야. 자, 누군가가 얘기를 하면서 고개를 앞으로 수그려. 이렇게. 그러면 너도 모르게 어, 너도 같이 이렇게 수그리게 되는 거야. 어? 아, 이런 거 알아차린 적 있냐? 혹시 너 이랬던 기억이 있냐? 이런 얘기야. 그러면 lean forward, lean forward. 뭐 하는 거야 지금? 아, 흉내 내고 있는 거네? 음, 그러네. 똑같이 따라하는 거네? 뭐 하는 거지? Chameleon effect죠. 오케이, 이거야. 이게 바로 chameleon effect라는 거야. 이거는 unintentional, 무의식에 의도하지 않게 physical verbal mirroring. 오케이. 음, 핵심어겠네 이거. Mirroring 이렇게죠. Mirroring. 자, 그럼 얘 빈칸 대도 되겠죠? 이렇게. 이렇게 mirroring. 형광펜. 다시 와서 자, 사람들 사이인데요. 어떤 사람들이냐? 자, who's getting along well? Get along well 하면은 친하다, 친하게 지내다. 친하게 지내다. 친하게 지내는 사람들 사이에 뭐 이게 음, 서로 따라하는 모방이죠. 무의식적인 모방. 이걸 뭐라? Chameleon effect라고 합니다. 사람들은 mimic, 서로의 body postures, 몸짓이죠. 네, hand gesture, speaking accent, and other behavior. 다른 사람의 행동을 따라합니다. 언제요? When they are in rapport, in rapport. 여기 이제 친밀한 관계, 친밀한 관계. 친밀한 관계 안에 있다 이거지. 이거랑 뭐랑 같은, 이거랑 같은 말이네. Get along well, 이거 같은 말이죠. 이렇게. 오케이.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아주 친한 사람이, 내 친한 친구가 북한, 아니, 북한이다. 부산 사람이면 나도 모르게 이제 뭐 밥 묵나 이렇게 이제 부산 사투리 따라 쓰게 된단 말이야. 그렇잖아. 사투리 따라 쓰고. 그지? 자, 그러면 여기도 어, 빈칸 요거 낼 수 있죠. Mimic. 요거 아까 미러링 같은 거잖아. 그지? 자, 계속 따라한다는 얘기야. Chameleon effect가. 자, 몸짓, 몸은 말이죠. 자동적으로 to not Autonomously 하면은 이제 자발적으로, 자발적으로. Making, 자, 동사죠. Is making interaction, 자, 상호작용을 smoother, 더 부드럽게 만듭니다. 만들고 있는 겁니다. 몸짓이 부드럽게 만들고 뭘 하고 있는 거예요? 부드럽게 만든다는 게 여기 상호작용 부드럽게 하고 있다는 게 뭐 서로 이게 흉내내고 있잖아. Mimic 이거 하고 있잖아. 그죠? 에, 그리고요, 증가시키고 있는 겁니다. Liking, 아, 호감도를 증가시키고 있는 거죠. Increasing B, A가 어디 있어? A 이렇게 된 거죠. 언제요? 의사소통을 하는 동안에 communicating 해야 되겠지? While 접속사니까 분사. 아, 그러면 자, 여기 정리할 수 있네. 무슨 얘기냐? 몸짓을 흉내를 내는 거죠. 이렇게 모방을 하는 거야. Mimic하거나. 이렇게 하면 어떻게 된다고? 호감도가 상승하는 거네. 아, 그래서 친한 사람들끼리는 이런 걸 하는구나. 자, 실험은 말이죠. Conduct 실시된 거겠죠. By 타냐하고 그의 동료에 의해서 실시된 실험은 보여줬습니다. 실험 결과네요. 음. 자, mimicry, mimicry가 facilitate, 이게 주어입니다. The smoothness of interactions, 상호작용의 부드러움을 facilitate, 촉진시키다죠. And 그리고요, increase, 이것도 동사네. 병렬 구조죠. B, 여기가 A. Liking, 호감도지. Interaction partner, 아, 그런 상호작용 파트너 사이의 호감도도 증가시켜준다. 자, 여기 빈칸 다 낼 수 있지. 뭘 낼까? 이건 mimicry. 요거가 뭐 음, 부드럽게 해주고 여기다 liking, 호감도도 증가시켜준대요. 음, 에, 다시 봐봐. 여기 있지. 자, 모방이 호감도 증가시키지. 그 다음에 어, 그래, 상호작용을 어떻게 한다고? 상호작용을 그렇지, 원활하게 해준다고. 원활하게. 오케이, 그 말이야. 자, 다시 내려와서 자, 실험자들은 saw 봤습니다. 그 증가를 봤어요. In subject behavior야. 그럼 subject는 피실험자지. 피실험자들의 행동에 있어서 변화가 있는 거, 증가가 증가가 있는 거죠. 예를 such as shaking their foot. 발을 떠는 거야. 발을 흔드는 거야. 언제? When they shook their foot. Interaction. 어, during interaction. 어, 상호작용하는 동안에 상호는 자리를 다리를 떨니까 어, 피실험자들이 따라서 떤 거야. 그죠? 이게 뭐야? 뭐가 증가했다는 얘기야?
그렇지. 뭐 모방이 증가한 거잖아. 모방. 모방이 증가한 거야. 따라한 거지. 계속 같은 얘기다. When 실험자들이 의도적으로 카피 베꼈을 때 manner and subject 실험자들이 그 실험 대상의 mannerism이지. Mannerism은 뭐야? 그 독특한 버릇. 그리고 독특한 버릇을 카피 모방했을 때 이건 mimic이지. Mimic 따라했단 말이야. 그랬더니 subject 자, 따라하면 어쩐다고 할까? 호감도 상승. 아, 말했는데요. 뭐라고 그러냐면 to like the experiment more. 아, 그 실험 실험자가 마음에 든다. Like. 자, 이거 빈칸 되겠다 또. 그렇죠? 뭘까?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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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내줬네. Like. 뭐? Copy 했을 때. 오케이. 에, empathic individual. 공감을 잘하는 공감, 공감하는 이죠. 공감하는 개인들은 즉 누구냐면 take the perspective of others. 다른 사람의 관점을 취하는 사람들. 그게 누군데? 공감하는 사람이죠. 얘네들은 종종 발견되었다. 뭐 한다고? 에, mirror another person's action more often. 더 자주 다른 사람들의 행동을 뭐 mirror 하고 있더라. 음, 여기는 거꾸로 썼는데 자, 무슨 말이냐? Empathic 하는 사람은 어떤 사람이? 호감 있는 사람이잖아. 호감도 높은 사람이야. 다른 사람 호감도 갖고 또 남들이 이 사람한테 호감도 갖는 거지. 공감하는 사람이라고 한 거야. 그래서 뭐 한다고? Mirror 한다고. 그럼 또 빈칸 돼도 돼, 얘네들은. 어떻게 할 수 있어요? 자, 이렇게 하는 거죠. Empathic 빈칸, mirror 빈칸. 오케이. 자, 요약해 보면 올라와 보세요. 자, 정리하면 무슨 말이냐면 미러링 한다는 거, 미러링. 근데 아, 무의식적으로 하는 거죠. 미러링 하게 되면 mirror 아까 뭐 mimic, 어, mimic. 같은 말이에요. 걔는 mimic이냐, mirror냐. 이걸 chameleon effect라고 이렇게 하면 뭐 한다고? Liking, 어, 호감도 이게 증가하는 거지. 오케이.